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자가격리로 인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연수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가격리 키트를 준비했습니다. 어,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비누 만들기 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음, 비누 만들기 세트의 재료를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기본 구성인 비누 베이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분말가루, 그리고 오일. 이거는 이제 랜덤으로 들어갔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만드시고 난 다음에 포장하실 수 있게 포장지랑 포장 상자랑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비누 만들기를 시작할 건데요. 나머지 재료들은 잠시 옆으로 치워놓겠습니다. 자, 우선 비누 베이스 열어주시고요. 이렇게 새하얀 가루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지퍼백을 여시고 분말가루를 뜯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게 흔들 때 새어나올 수 있으니까 지퍼백을 잘 닫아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재밌게 흔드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섞일 정도로 이제 흔들어 주시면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지퍼백을 여시고 여기에 오일, 여기, 어, 이엠 워터라고 써있네요. 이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지퍼백을 잘 닫아주시고 또 한 번 더 섞어주세요. 이게 처음에는 잘 안 섞일 수 있으나 계속 섞어주시면은 잘 섞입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뭉친 부분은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주셔서 풀어주시고 고르게 섞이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안에서 어느 정도 고르게 섞였다 싶으시면은 비누를 잡고 뭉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누를 어느 정도 뭉쳐주셨으면 지퍼백에서 꺼내셔서 이제 원하시는 모양으로 비누를 잘 뭉쳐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뭉치실 때 조금 꽉 뭉치셔야 어, 나중에 비누가 조금 덜 풀어질 거예요. 저는 일단 어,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비누 완성! 참 간단하죠? 짜라잔! 저는 이렇게 글씨를 어, 직접 파서 비누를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기호에 따라서 글씨를 넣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비누를 음, 만들어 보니까요. 되게 그 처음에 분말 색깔보다 좀 연한 색깔로 나오고 그리고 향도 되게 잘 나고 좋아요. 그래서 천연 비누라고 하니까 어, 건강하게 잘 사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비누를 어, 최대 오 일까지는 건조시키셔야 나중에 이제 물러짐 없이 잘 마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포장지에 넣어서 건조를 시키신 다음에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넣어서 스티커를 뜯고 이렇게 닫아서 여기에 넣어서 선물해 주셔도 되고요. 일단 말리실 때 그냥 두시기 좀 그러시면은 이렇게 상자 안에 넣어서 말리셔도 되겠습니다. 네, 상자는 이렇게 여기 선 있는 대로 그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제 비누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수고하셨어요. 네, 비누 만들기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자가격리 키트로 많은 물품 드렸으니까, 어, 그것들도 재밌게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힘드실 텐데 자가격리 기간 저희 자가격리 키트랑 함께 하시면서 슬기롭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아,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